우리가 앞 시간에 바로 진행 시제의 기본 개념을 공부했죠. 이번 시간에 말입니다. 그렇다면 단순 현재와 현재 진행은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가? 바로 그걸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순 현재 문장부터 보도록 하죠.
Lucy works hard.
자, 루시가 열심히 일한다라고 하는 단순 현재 문장입니다. 쌤이 언젠가 단순 현재 때 설명드렸습니다만 비단 지금 이 순간만을 말하는 게 현재가 아니라 이 쫙 퍼지는 개념 기억나십니까? 늘 그런 거, 잘 바뀌지 않는 것일 때 바로 단순 현재를 쓴다고 했죠. 따라서 이 말은 루시가 열심히 일한다라고 하는 건 지금 이 순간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성격이나 습관을 말하는 거겠죠. 루시는 되게 열심히 일해, 이런 말입니다. 이걸 시간의 그래프로 본다면 바로 말을 하는 순간 지금이겠죠? 지금에서 쫙 퍼지는 개념.
Lucy works hard.
루시가 열심히 일한다라고 하는 건 늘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진행은 뭘까요?
Lucy is working hard today. What's wrong with her?
약간 비꼬는 느낌 느껴지십니까? 루시가 오늘따라 열심히 일하고 있네. 어? 무슨 일이야? 왜 그러지? 뭐 이런 말입니다. 이건 뭡니까? 평상시 습관은 아니지만 바로 현재 그 순간의 행동을 강조할 때 바로 현재 진행을 쓰는 거죠. 즉 시간의 그래프에서 본다면 요 정도?
Lucy is working hard today.
그렇죠. 바로 지금을 기점으로 아, 오늘따라 열심히 일하고 있는 중이네 라고 해서 이렇게 좀 짧은 간격의 진행을 강조할 때 바로 현재 진행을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거 아시겠습니까? 자, 하나 더 보고 넘어가죠.
I always clean my room every morning.
자, 단순 현재 문장입니다. 나는 항상 내 방을 아침마다 치워요 이런 말이죠. 일반적으로 뭐 always라든가 아니면 every morning 하나만 써도 관계없습니다만 무슨 말입니까? 일단 기준인 지금을 기점으로 내가 내 방을 규칙적으로, 그렇죠? 아침마다 늘 치운다라고 하는 이런 습관일 때도 현재를 쓰죠. 그런데 말입니다.
You have broken a dish again. You are always breaking dishes.
자, 이 문장 보세요. 너가 또다시 접시를 깨트렸구나. 너는 맨날 접시 깨트리냐? 라고 해서 현재 진행을 쓰고 있는데 사실 접시가 이미 깨진 게 끝났죠. 그래서 현재 진행이 안 될 것 같지만 이런 표현은 뭐냐면 우리 말과도 똑같아요. 너는 왜 자꾸 맨날 그러냐? 뭐 이런 짜증 섞인 말을 할 때. 즉, 규칙 반복적은 아니지만 너무 자주 그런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현재 진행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죠? 자, 하나만 더 보고 넘어가죠.
자, 두 시제 모두, 즉 현재라는 말이 들어가는 현재와 현재 진행 모두 말입니다. 바로 미래의 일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때 중요한 건 바로 확실한 미래라는 거죠. 보통 이 단순 현재는 말입니다. 주로 공식적인 미래, 확실하게 정해진 미래일 때 단순 현재를 쓰고요. 현재 진행이라고 하는 건 어떤 개인 간의 약속, 이미 약속했기 때문에 약속한 순간부터 그 약속이 지켜질 때까지의 과정, 바로 진행 중이다라고 해서 현재 진행이 바로 미래의 일을 뜻하기도 한다고 했죠. 아, 보다 자세한 건 앞에 단순 현재 강의를 한 번 더 복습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현재와 현재 진행의 차이점을 정리해봤습니다. 현재라고 하는 건 늘 그런 거, 현재 진행은 바로 그 순간 일어나고 있는 걸 강조할 때 쓰는 거죠. 자, 이해가 되셨으면 바로 다음 강의로 넘어가죠.